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외대학 입시 전문 몽선생입니다. 항상 다양한 입시 정보와 현지 유학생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저희 몽선생을 통해 싱가포르 사립대 SIM에 입학한 학생을 만나보겠습니다. 자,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좀 특별한 경험이 있어요. 자, 싱가포르 SIM에서 영국 버밍엄 대학교를 들어가서 또 영국 본교로 교환학생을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여러 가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학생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먼저 시청하시는 분들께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할게.
안녕하세요. 저는 싱가포르 사립대 SIM의 국제경영학과에 재학 중인 송승현입니다. 영국 본교 교환학생을 다녀와서 이제 마지막 학년에 재학 중이에요.
아, 승현이 벌써 이렇게 마지막 학년이구나. 우리 통해서 유학을 떠났는데 어때?
네.
우리가 좀 그동안 잘 해줬니?
일단은 유학생 단체 톡방을 통해서 싱가포르에서 필요한 정보를 공유해 주시기도 하고, 또 이제 자잘한 이벤트를 통해 학생들의 사기를 북돋아 주신 점이 좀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취업 준비반 운영을 통해서 유학생들이 취업하는 데 있어서 실질적인 도움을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 이제 외에도 싱가포르에 오기 전후에 동일하게 궁금한 게 있거나 이제 도움이 필요한 부분이 있을 때 연락을 드리면 정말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주셔서 감사드렸던 기억이 있어요.
처음부터 이런 질문 좀 부끄럽지만 고마워. 자, 오늘 뭐 여러 가지 그 질문을 할 것 같은데, 이제 사실 싱가포르 사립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정말 많거든.
<laughs> 네. 네.
자, 먼저 첫 번째 질문인데, 싱가포르 사립대에 입학한 이유가 있다면 어떤 이유일까?
네.
일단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이제 대학을 선택하는 과정에서 국내 대학교와 좀 유학 중에서 고민이 좀 많았는데, 유학 생활을 하는 것이 경험이나 학업적인 부분에서 메리트가 클 거라고 생각해서 해외 대학을 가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싱가포르 사립대를 선택한 이유는 다양한 해외 대학 선택이 가능하고, 특히 SIM의 경우에는 버밍엄 대학교로 입학을 해서 영국 본교 교환학생도 다녀올 수 있다는 점에서 교육적 질이 보장된다고 생각해서 입학을 선택했습니다.
근데 그 SIM 포함해서 이 싱가포르 사립대가 분교라서 이 본교와 차별이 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좀 있거든.
네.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이제 실제로 수업을 좀 들어보니까 본교에 비해 크게 다르다고 느껴지는 부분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일단 아무래도 본교 교수님들이 직접 싱가포르로 오셔서 수업을 해주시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요. 또 이제 같이 수업을 듣는 친구들이 대부분 좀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분위기라서 현지 학교 분위기랑도 비슷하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꼭 SIM뿐만 아니라 뭐 JCU나 다른 사립대 같은 경우에도 이 본교 교수님이 직접 싱가포르에서 강의하는 이 프로그램이 상당히 많이 짜여져 있거든. 그래서 쌤 생각에도 뭐 크게 다른 점은 없다.
네.
물론 이제 국가의 환경의 차이는 있겠지만. 자, 다음 질문 넘어가 볼게. 자, 싱가포르 대학을 갈까 아니면 국내에서 대학을 갈까 고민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거든.
자, 그렇다면 싱가포르 대학과 국내 대학이 어떤 점이 다르다고 생각하니?
가장 큰 차이점은 수업하는 방식이랑 이런 분위기가 한국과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일단 싱가포르는 수업 대부분이 좀 참여형 활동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일단 예를 들어 뭐 수업이 3시간이라고 하면은 절반은 교수님께서 강의를 해주시고 절반은 뭐 조를 짜서 discussion 시간을 갖거나 다양한 그룹 워크를 하는 이런 활동을 통해서 발표를 하는 이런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이 한국의 강의식 수업과는 좀 큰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러한 수업 방식을 통해서 외국인 친구들을 많이 사귈 수 있기도 하고 하다 보면 강의만 듣는 것보다 더 재밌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또 이제 한국에서는 수강 신청도 해야 되고 원하는 과목은 이제 경쟁도 심한데 비해서 제가 다닌 이제 싱가포르 대학교는 수강 신청 없이 짜여진 과목 이제 스케줄만 이수하면 돼가지고 조금 편리한 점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면은 싱가포르 대학이 좋니, 국내 대학이 좋니?
물론 제가 한국 대학을 경험해보진 못했지만 지금까지의 경험으로 미뤄봤을 때는 저는 싱가포르 대학이 경험적으로나 아니면은 이제 한국에서 듣는 수업 이런 거에 비해서도 좀 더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싱가포르 대학이 좋은 것 같아요.
자, 영국 버밍엄 대학을 싱가포르에서 입학을 해서 그 본교 교환학생까지 영국으로 다녀왔잖아. 자, 그러면 싱가포르에서 하는 거하고 영국에서 하는 거하고 어떤 차이점이 있었니?
제가 이번 2월에 3개월 동안 영국에서 교환학생 생활을 하다 왔는데요. 가장 큰 차이점은 영국 학교는 이제 캠퍼스가 정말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강의실까지 가는 데만 걸어서 한 20분에서 25분 정도 걸리는 경우도 있어서 통학하기가 좀 힘들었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이제 확실히 학생들 인종도 여기 싱가포르보다 훨씬 다양하고 인원수도 훨씬 많아서 이제 본교에 왔다는 게 실감이 좀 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수업적인 면에서는 싱가포르 학교에서는 한 과목이 정해지면 2주 동안 그 과목만 수강하게 되는데요. 영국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한국 대학교처럼 그 주의 과목이 이제 여러 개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한 과목도 lecture 수업만 있는 게 아니라 세미나 수업 따로, 뭐 액티비티 수업 따로 이렇게 여러, 여러 개로 이제 분할이 되어 있어가지고 다양한 종류의 수업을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수업의 퀄리티 자체는 싱가포르와 크게 다르진 않았는데요. 애초에 싱가포르에도 본교 교수님들이 오셔서 수업을 하시다 보니까 둘 다 질적인 면에서 훌륭하다고 느껴졌습니다. 또 과제도 싱가포르에서 했던 과제랑 비슷했어서 수월하게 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승현이는 영국하고 싱가포르 캠퍼스 중에 더 좋았던 곳을 굳이 고르자면?
일단 저는 여행이 아니라 유학생 신분으로 영국을 갔다 온 거잖아요. 그래서 학생 입장에서는 싱가포르가 훨씬 편했던 것 같아요. 좋기도 하고. 네, 일단은 영국이 대중교통이 정말 불편해가지고 연착이나 운행 취소가 좀 다분하게 일어나는 나라예요. 그래서 일단은 버스 도착 시간에 맞춰 나가도 갑자기 버스가 안 오는 경우도 다분해가지고 뭐 어쩔 수 없이 택시를 타거나 이런 상황이 자주 발생을 했어요. 또 이제 지하철 가격도 비싸서 교통비가 좀 많이 들더라고요. 또한 파업이 좀 흔해가지고 일단 갑자기 교수님들이 수업을 안 하시는 경우도 있고 대중교통도 아예 운행을 갑자기 안 해버리는 경우도 있어서 살기에는 좀 불편했던 나라인 것 같아요. 또 이제 밖에서 뭐 나가가지고 먹을 것도 없고 또 가격도 비싸니까 계속 기숙사에서 요리만 하게 되고 이런 점들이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일단 그래도 좋았던 점은 마트에서 파는 식료품은 가격이 좀 싸서 요리를 하는데 비용이 좀 저렴했다는 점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번에 영국을 갔을 때 주변 유럽 국가를 좀 다양하게 여행을 해볼 수 있어서 여행적인 면에서는 많은 경험을 하고 왔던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영국은 생활하기는 좀 불편한 점이 많다.
네.
뭐 영국은 4시면은 레스토랑 문 닫는 곳도 많고, 쌤 영국에 있을 때 뭐 장단점이 있으니까 이거는 뭐 시청하시는 분들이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맞아요. 네.
싱가포르 유학 생활 하는데 좋았던 점과 싫었던 점을 꼽는다면?
일단 저는 전반적으로 싱가포르 유학생활을 좀 만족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 좋은 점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다 오자마자는 한 일주일 동안 좀 적응하는데도 힘들고 아는 사람도 없어서 좀 많이 뭐 우울하고 그랬는데 일주일 정도 이제 부딪히고 살다 보니까 좀 한국이랑 비슷한 게 많아서 적응하기가 좀 편리했던 것 같아요. 일단 가장 좋은 점은 싱가포르의 전반적인 분위기인데요. 그냥 지나다니는 분들이 다 대부분 좀 친절하신 분들이 많고 길에서 좀 헤매는 것 같다 싶으면 먼저 도움을 주시기도 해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좀 괜히 좀 남들 눈치를 보면서 다니는 데 반해서 여기서는 그런 게 없어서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대중교통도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편리해가지고 어딜 다니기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보다도 전 잘 돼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대중교통이. 그리고 이제 음식도 좀 <laughs> 맛있어가지고 좀 다양한 음식을 접할 수 있고 특히 싱가포르 마라샹궈가 정말 맛있어서 제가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먹거든요. 그래가지고 음식이 맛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자, 근데 싫었던 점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싫은 점은 아무래도 좀 다들 아시다시피 물가가 좀 비싸다는 게 단점인 것 같아요. 푸드코트나 호커센터에서 먹으면 한 끼를 싸게 먹을 수 있기는 한데 일단 뭐 한국 식당을 가거나 아니면 레스토랑을 간다고 하면은 뭐 한 끼에 3만 원 정도는 생각하고 가셔야 돼가지고 좀 외식 한 번 하는 게 부담스럽더라고요. 또 이제 집 월세도 정말 비싸가지고 이제 저도 싱가포르 정말 좋아하지만 막상 정착한다고 생각하면 좀 비용이 많이 들겠다 싶더라고요. 또 이제 아무래도 더운 나라다 보니까 도마뱀이 정말 자주 나와요. 막 집 구할 때 뭐 신축 콘도면 안 나온다, 뭐 고층이면 안 나온다 하는데 어딜 가도 한 번쯤은 보셔가지고 벌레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힘드실 것 같습니다.
승현아, 다음 질문.
네.
싱가포르 대학 입학하려면 어떤 준비를 해야 될까?
네.
일단 기본적으로 좀 영어 실력이 있으신 분들은 일단 입학 조건으로 요구가 되는 IELTS 점수만 충족하신다면 수업을 듣는 데 있어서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싱가포르 Singlish라고 해가지고 싱가포르만의 영어 악센트가 있는데 이게 좀 많이 알아듣기가 좀 많이 힘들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저희 교수님들은 다 영국에서 오신 분들이라 발음들이 대부분 좋으셔서 수업 들을 때 못 알아들어서 힘든 적 없었던 것 같아요. 또 이제 시험 대부분이 영어 에세이로 이제 수필로 작성하는 부분들이 많아가지고 영어로 글 쓰는 연습을 많이 하시고 전공에 대해서도 미리 공부해 오시면 나중에 수업 들을 때 더 수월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그 유학 대비반이 있잖아. 그 전공 이론부터 에세이 작성까지 도와주는 뭐 이런 것들 잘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
네. 네.
자, 다음은 좀 더 생활적인 거 더 물어봐 볼게. 싱가포르 유학 생활하면 그 비용 걱정들 많이 하잖아. 실제로 들어가는 월 숙소비와 생활비는 어느 정도로 계산해야 될까?
네.
일단 숙소비 같은 경우는 정말 위치랑 조건을 어떻게 설정하냐에 따라 좀 가격이 천차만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는 콘도에서 지내고 이번 연도에는 이제 HDB에서 살고 있는데요. 일단 제가 집 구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요건이 화장실을 혼자 쓸 것, 그리고 요리가 가능할 것, 학교까지 직통버스가 있을 것, 이 세 가지였는데 작년에는 정말 잘 구해서 1300싱달에 이 세 가지를 다 충족한 신축 콘도에서 살았어요. 그리고 이번 연도에는 1500싱달을 내고 HDB에서 마스터룸을 쓰고 있습니다.
1300에서 1500불이면 원화로 한 100, 120에서 140만 원 정도? 혼자 방을 쓰고 그 대신에 화장실이 딸려 있는 방. 생활비는 좀 어때?
생활비 같은 경우에는 사람마다 너무 다르긴 한데요. 제 생각에는 70에서 80싱달 정도는 있어야 좀 가끔 외식도 하고 좀 즐겁게 생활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 줄인다면 물론 가능은 할 것 같은데 끼니를 잘 챙겨 먹으려면 이 정도는 필요한 것 같아요.
거의 한 달에 뭐 100만 원 쓰는 친구들도 많더라고. 그래서 요즘에는 싱가포르 월 생활비를 숙소비와 뭐 식비 계산한다 이러면 한 200만 원 정도 계산하는 게 일반적이지.
네, 맞아요. 음,
자, 마지막 질문인데 승현이가 다시 과거로 돌아가도 싱가포르 대학을 다시 입학할 생각이 있니?
네,
네, 저는 일단 다시 돌아가도 여기 싱가포르 선택을 할 것 같아요. 국내 대학에서는 할 수 없는 다양한 경험이랑 교육 과정, 그리고 일단 학교에서 제공하는 이런 교환학생 생활들이 정말 메리트가 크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인데요. 또 일단 혼자 유학을 하면서 배운 점도 많고 제 인생에 있어서 스스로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을 해서 후회가 없어서 매우 만족을 합니다.
아, 좋은 말 이야기해줘서 너무 고맙고 그 유학생활 잘 마무리하고 취업도 성공적으로 하길 바랄게.
네, 네.
네, 지금까지 우리 승현 학생의 이야기였습니다. 네, 싱가포르 사립대가 본교라고 해서 혹시나 차별이 있지 않을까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요. 뭐 학교에 따라 물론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본교 교수님이 직접 가르치고 또 교환학생이 되면서 이렇게 시스템적으로 상당히 본교와 동일한 곳이 많으니까요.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자세한 대학 상담은 상담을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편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떠나시기 전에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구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